취업 준비만 해야 하는 건가?
어?
공무원은 힘들다고 보세요?
아, 맞구나, 맞구나.
공무원이 힘들고 안 힘들고를 떠나서 답을 미리 정해놓을 필요 있을까요?
어, 내가 이, 일로 가는 거네?
유미 씨가 하고 싶은 일을 해봐요.
아니, 그 전에 봐야지.
취직 말고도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돈을 벌면 되니까.
아,
김호 씨도 취직해서 돈 벌고 있잖아요.
아니, 선택지, 그게 약간, 이, 이건 아니지.
저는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된 거, 일로, 일로 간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된 거, 요, 요 가볼게요.
나름 저도 공무원 일도 열심히 하긴 했지만 이게 취직 준비에 일도 메리트가 없어요.
망했어. 뭐, 뭐야? <laughs> 귤 돌리고 있는 거 뭐야?
음.
<laughs> 아니, 저, 저기서 뭐 하냐고.
차라리 그러는 게 낫지 않겠어요?
아니, 뭐, 뭐, 뭐요?
차라리
차라리 뭐, 뭘요?
이번에 망치는 루트 간다. 아, 저대, 저대 가는 거. 예, 저, 저대 가세요. 저대, 저, 저, 절로 가세요.
그러는 게 차라리 유미 씨 입장에선 낫겠죠? <laughs>
네?
예, 차에 저, 들어가세요.
차라리 절에 들어가는 게 낫다고요?
예, 예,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
저리요? 저, 저래는 왜?
제 얘기 듣고 계신 거 맞아요?
듣고는 있는데.
아까부터 계속 어디 다른 곳 보고 계신 것 같은데.
<laughs>
번호 났고요.
설마 저 여자 보고 있었던 거예요?
어우, 그, 그게, 그게 저, 저도 모르게.
야, 공략 상대 바꿔.
<laughs> 어처구니가. 진짜 저 여자 보고 있었던 거예요?
네, 봤어요, 봤어요. 인정해, 인정해.
저도 모르게 눈길이 가서.
야, 인정해, 인정해. 야, 바꿔. 소개팅 상대 바꿔, 그냥.
죄송합니다.
제 이야기 지금까지 안 들었겠네요? 모든 남자들이 김호 씨 같지 않길 바라야겠네요.
남자들이면 다 어쩔 수 없죠. 본능이다 보니까.
그럴 리가요? 세상 남자들 다 그럴 리가 없죠.
저만 그런 거 아니에요. 아까 저 남자도.
물귀신 작전?
네? 누가요? 아무도 안 그러는데?
아니, 저, 저 억울합니다. 이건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제 눈이, 눈이 그냥.
그 눈도 김호 씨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이게 그냥 이게 본능적으로 이...
김호 씨 눈은 유난히 본능에 충실하신가 봐요.
유미 씨, 유미 씨도 숨 쉬잖아요. 이건 숨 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예쁜 여자를 보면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눈이 돌아가는 게 이게.
남자들은 군대 갔다 오면 철든다더니 김호 씨는 해당 사항이 아닌가 봐요?
아, 근데요? 아, 그 취업 이야기 남들 다 겪는 거 그거 좀 자세히 안 들었다고 너무 심하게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?
남들 다 겪는 거? 와, 그래서 뻔해서 안 듣고 다른 여자 몸매나 보셨구나.
아, 유미 씨가 저 여자보다 눈길이 가지 않는 게 그게 제 잘못입니까?
뭐라고요? 당연히 기분 나쁘니까 그러죠.
아니, 기분 나쁘다고 그렇게 말해도 돼요? 아니, 제가 뭐, 뭐 기분 나쁘라고 일부러 그렇게 말한 것도 아니잖아요.
아, 소개팅 나와서 이런 행동 한다는 게 이해가 안 가요. 그리고 제가 사과받아야 할 상황인데 왜 저한테 소리 지르세요?
아니, 제 말뜻은 그게 아니라.
야, 그냥 보내, 그냥. 이러고 또 계속 한다고, 소개팅을? 야, 무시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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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시해. 야, 그냥 보내, 그냥.
제가 좀 말실수를 한 것 같네요.
제가 요즘 취업 스트레스 때문에 신경이 좀 날카로워서 김호 씨한테 저도 모르게 좀 짜증을 낸 것 같아요.
먼저 사과한다고? 이거, 이걸, 이거 먼저 사과한다고?
사과드릴게요.
그래요. 그렇게 사과하신다면요. 제가 사과를 안 받을 만큼 그렇게 속 좁은 사람은 아니거든요. 저도 소개팅을 하러 온 거지 싸우려고 나온 게 아니에요. 그리고 유미 씨 아무리 화가 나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네.
그 나중에 직장 가셔도 마찬가지입니다.
이렇게 개빡치겠다. <laughs> 개빡치겠다 진짜.
이 공과 사, 이 구분을 아주 명확히 해야 되죠. 그렇지 않으면 막 주변 사람들만 불편하고 어우 어우 이거는 인생 선배로서 이렇게 조언을 드리는 겁니다.
아, 나 때는 말이야.
예.
어.
아무튼 방금 일은 저도 없었던 일로 하고 다시 즐거운 대화로 이렇게 분위기를 이어나가 봅시다.
지금은 내가 할 수 있, 할수 있을 것 같아?
음, 아, 그 아까 군대 얘기를 하면서 제가 생각난 재밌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요. <laughs> 음, 제가 잠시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.
축구한 얘기하자 우리.
<laughs> 재밌는 이야기거리 준비해 두세요. <laughs>
예, 예.
호호, 한 보따리를 그냥. 이제 이야기 보따리도 풀러가 볼까? 유미 씨!
어? 왜? <laughs> 갔어.
유, 유미 씨? 유미 씨?
아까 나는 선방한 거네. 그럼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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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선방했어. 그러면
유미 씨? 뭐, 뭐야, 진짜 간 거야? 어이가 없네.
아, 저기 빨간 옷 입으신 분인데 저, 저쪽으로 이제 소개팅하자. 잠깐만요 하는 거 아니야? 저분이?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안 하네.
또 소개팅에 실패하셨다고요? 당신은 구제불능이군요. 구제불능. 당신이 여자를 사귈 확률은 영 퍼센트입니다. 제로의 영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제로 영역?
인생에서 흑마법을 부릴 날이 멀지 않았군요. 그러다 외롭게 죽기라도 한다면 무덤 근처에는 밤꽃나무만 피어나게 될 겁니다. 정말 지독한 저주예요. 제 말을 듣지 않았던 환자가 생각나네요. 무덤 근처에서 퍼지던 은은한 밤꽃 향이 아직까지 잊혀지지 않아요. 정말 기분 나쁘고 지독한 냄새였죠. 그래도 당신에게 희망은 있습니다. 제 다채로운 소개팅 경험을 토대로 한 마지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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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회가 지금이라도 절 따라오셔야 합니다. 늦으면 죽어서도 밤꽃뿐입니다.